야, 이니입니다. 랜덤으로 나오는 스킬로 좀비들을 막는 랜능탱. 이번엔 배합동기를 써본 한 판인데요. 요즘 이 배합동기가 버프받고 진짜 좋아졌죠. 배합동기 개꿀. 자, 그럼 랜덤 능력 탱크 출발! 자, 랜능탱 봐보자. bulk up 여기로 올라가고, bulk up에다가 워트 다른 쪽 다리 워트 어? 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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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용 행운의 미스 고독한 늑대 protection 경험치체 요정용 뭐, 워트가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워트는 없네? bulk up 일단 체력 하나 해주고, 요정용 사역 하나 해놓고, 고독한 늑대 해주고, 혼자 있을 때 경험치랑 금 없는 거? 초반에 지금 보니까 합동기가 없었거든요? 그냥 요정용 사역 두 개로 해가지고 갈게요. 일단은 체력 올리면서 빌드 보고요. 스킬 다음 거 그냥 바로 올려버려야겠다. 이런 경우는 뭐 찾으면서 다니는 것보다는 빨리 킬하면서 돈 벌어서 빨리 다음 스킬 보면서 구도 만듭시다. 스킬이 좀 애매한디? 음, 워트 너무 구린데? 일단은 번개탄이라도 올려야 돼. 번개탄 백 피해 전부 소모할 때 팅어가 튕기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일단은 가져가면 그나마 나으니까 딜을 올리는 거 위주로 가고, 이번에 공격력 먼저 올려봐. 왜냐면은 큰 거 잡아주면서 돈 좀 벌게. 평타 치면서 큰 거 막타 치면은 돈을 잘 벌죠. 일단 워트를 버리면은 동물용 전용 대표 고압 분사 묘목의 은총 갈까? 이거는 시간 지나면 자동으로 성장하거든요. 확률이긴 해요. 근데 이게 일단 요거 하나 해보죠. 왜냐면은 지금 존버형 스킬이 없어가지고 하나 정도는 지금 버티는 느낌으로 시간을 좀 끌어주면서 자동으로 성장할 수 있는 스킬 하나 정도 챙겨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공격력 먼저 올리고, 공격력으로 막타 친다 그랬죠? 그렇지. 큰 애들 잘 잡아줄게요. 그리고 요정용 뭐야? 타이니팜, 유령전차, 인명연시, 저축통장에서 곡사포, 강령술 검사. 다음 스킬을 좀 보고 있는데 돈 벌 거면 저축통장 개설. 돈 벌자. 저축통장 개설할게요. 이거 매 초마다 최대 십구 일 저축하는데 저축한 걸로 나중에 한 방에 두 배로 받거든요. 저축한 돈의 두 배를 받기 때문에 이거 하나 해주면은 좀 더 빠르게 초월기 올릴 수 있어서 바로 볼게요. 어, 왜 이렇게 아파? 이번에 내구도 한번 올리고, 이번에 좀 빠른 초월기 가고 싶은데요. 느낌이. 느낌이 빠른 초월 올리면 뭔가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잡고 삼백팔십사. 돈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 이천 원짜리 올라간 돈이 엄청 비싸기 때문에 천 원, 이천 원이거든요.
Let's move. Five meter spread, no sound.
그래서 삼천 원이 필요한데 지금 올라갈 때 육백 원 쓰고 하는 거 생각해보면은 얼추 그래도 한 사 분이나 오 분쯤이면은 잘하면 초월기 볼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사 분, 오 분에 초월이 올라가면 진짜 빨리 가는 거거든요. 평소 템포에 비하면. 그래서 그거 보고서 구도를 잘 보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웨이브 좀 더 많이 오는 거야? 왜 이렇게 갑자기 많아진 거 같지? 아닌가? <laughs> 많아진 거 같긴 한데 아닌가? 맞나? 일단은 잡아줘. 팔백팔십. 뒤로 빠지면 싸우고. 애들이 좀 세졌어. 거의 존버 다 했어 진짜. 저 툭툭 냉개설 제발. 제 저축으로 저축 떡상 갑시다. 큰 거 오케이. 예, 공격력 올리는 거 좋은데? 막타치기 좋아가지고 돈 좀 잘 먹는디? <laughs> 옆집 거 먹기. <laughs> 요거 일단은 그건 무작위 상급 능력 뽑기. 전투기 이빨, 무작위 상급, 전투기 이빨, 무작위 상급 능력으로 보자. 그리고 부식도 분사, 안개 불피리, 환유발전기. 애매한데? 안개 불피리를 일단은 보고, 안개 불피리 백인대장 소환하는 거죠. 얘로 몸하고 다음 스킬 이제 보면 되잖아요. 돈 많이 모아놨단 말이에요. 바로 초월기 올리면서 구도 봅시다. 음, 준비가 끝났어. 백인대장 소환 능력 너로 몸빵을 한다. 다음 스킬 터너네드 뱀바 안달의 파이어 뭉크레 조각. 아, 요거 한번 돌려볼게요. <laughs> 이거 이거 아니야. 불땅참 얼라이언스 프리, 어, 얼라이언스 프리기탐 배합동기. 요즘에 배합동기가 좀 좋거든요. 특히 얼라이언스 프리기탐 방화광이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방화광 가보죠. 이거 얼라이언스 프리 배는 맨 왼쪽 위에 있는, 그러니까 순서도 일, 이, 삼, 사, 오, 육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가장 위쪽에 있는 합동기를 따라갑니다. 일단 골드나인도 올리고, 아! 잠깐만, 얼라이언스 프리기탐이면은 방화광이 아닌가? 저거넛이 오크, 아 이거 방화광 아니네. 다른 합동기인가 보다. 이거 그러면 함대 제독 가야겠다. 배 네 개 하는 그 합동기. 배 네 개 해가지고 제독 올라가는 거. 아 맞다, 치녀가 그거였지. 아 치녀가 써야 되는데 얼라이언스랑 헷갈렸네요 제가. 백삼에다가 나, 나무는 좀 올라갔네? 이거 이제 천천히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이 같은 경우는 육문의 부포와 일문의 주포로 계속 피해를 주는 거죠.
주포로는 거대한 유닛만 공격한다. 그러니까 큰 애만 잘 잡는 거구나 이게. 오호. 이러면은 체력 한번 올리고, 이거 강령술 있고, 강령술 올리면서 일단은 스킬 봐봐야지.
Let's move. Five meter spread and
천원짜리 균형의 수호자, 나르는 양, 충격 내성 장갑 뭔지 확인해보고, 죽손이랑 강철 열쇠. 일단은 봐봐야 될 것 같아. 음. 어 뭐야, 보스네? 깜짝이야. 이거 골드나인드라서 큰 거 잘 잡아주고 있죠 지금. 데미지 이천씩 들어가는 거 보입니다. 음. 어, 이 골 좋은데? 큰 거 잘 잡는데 진짜? <laughs> 큰 거 전용이구나. 한 대다. 빵. 이천삼백에다가 이제 강령술 균형수호자 올리고, 균형 같은 경우가 일단은 최대 체력 일 그리고 공격력 일 올라가죠. 피격 당할 때, 맞을 때 올라가고 적중할 때마다 최대 체력 올라가요. 일단 지금 여기서 공격력 한번 올리고요. 다음 거 볼게요. 추천 장면 녹색 용사 사망 전대. 일단은 요러면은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 보긴 애매하거든? 역천의 폭포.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 드래곤 에그, 타이니 워크샵 초전화. 타이니 워크샵 잠깐 해놓을게요. 타이니 워크샵 이거 모탈팀 소환하는 겁니다. 이천짜리 스킬을 봐봐야 알 것 같아. 지금 구도로는. 모탈팀이 딜을 내주거든요. 같이. 모탈팀이 물량이 늘어나면은 되게 편하게 막을 수 있어요. 근데 모탈팀 아마 죽게 생겼어.
Let's move. Five meter spread and
지금 보니까. 일단 이천 원짜리 보고 초월기 뭔지 확인해보고, 이천 타이니 워크샵 올리고, 오크프리기탑 나왔네. 그럼 배 올리면은 합동연합입니다. 합동 초월기 연합함대 제도. 얼라이언스 기함이 하나 이상의 전함을 이끌고 있습니다. 버스터콜에 인접적이 초토화된다. 버스터콜 떨어져 지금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요것만 일단 나와도 괜찮고, 연합함대 제도. 오야, 쓰랄 개잘 잡네. 딜 좋은데? 일단은 공격도 해주고, 다음에 이거 우한의 은총 뭔지 좀 봐야 돼. 나올 거.
음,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게 그건가 본데? 보니까? 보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돌 같은 거 떨어지는 이게 그 합동기인가 봐요. 얘는 연합함대제도. 다른 스킬이 지금 떨어지는 게 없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게. 그래서 저게 이 효과인 것 같고, 얘는 이제 육문의 함포죠. 매드맥스. 배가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땐 되게 별로였는데 그래도 이제 네 개 모아서 배 합동기 생기면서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걸로 이번에 가봐야겠다. 비라고? <laughs> 아니 여기 폭탄 떨어지잖아요 선생님. 비 말고. <laughs> 진짜. 어, 고, 어 이게 나왔네? 고목의 은총. 어? 이게 나온다고? 이게 진짜 잘 안 나오거든요. 원래 이게 한 번 올리는데 랜덤으로 올라가는데 상위로 잘 안 올라가서 저게 나온다고요? 이상하네. 일단 한번 돌리고 강철 열쇠 한번 보고, 삼 학년의 빙의전차. 일단 이거 올리자. 인명경수, 민첩생의 책, 폭풍형 지뢰 감속장. 폭풍형 지뢰 일단 하나 올려놓고 다음 스킬 봐야 될 것 같아. 음, 강철의 열쇠 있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죽손. 죽손 나쁘지 않아요. 데미지 주는 스킬이죠. 지금 보면은 고목의 은총이 한 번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이거 올라가면은 좀 독특한 합동기를 볼 수는 있어요. 칼날 폭풍력 터는데드고 넌 뭐냐. 오프프리카 날벼락 전차. 이거 보면 오크프리카 이미 올렸기 때문에 못 올리거든요. 그래 돌리고요. 히트 리커버리 괜찮지. 체력 챙겨주는 거. 해적 프리기탑 나왔는데 해적 프리기탑 올릴게요. 플라잉 더치맨. 육문의 대형 함포를 장착한 귀기설인 안개로 인접한 적을 들게 하는 유령선입니다. 하나 나왔습니다. 배 합동기 하나만 더 하면은 배 한 개 더 올라가요. 지금 합동기에서 좀 더 좋아진다고 보면 되고, 지금 일단은 고목의 은총 무한단물이었나? 무한단물? 그거 합동기 뭐였죠?
Let's move. Five meter spread.
무한단물인데 이거 올라가면 만약에? 기억이 안 나네. 생명의 샘? 생샘 확인 확인. 그게 체력색 회복해주는 거였나? 합동인가? 일단 저도 하도 안 가봐가지고 그 처음 나왔을 때 한 번인가 가고 안 갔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간다면 그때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laughs> 올라간다면 그때 볼 수 있는. 자, 일단 죽손을 한번 돌리긴 돌려야 돼. 지금 원하는 게 없잖아요. 죽손을 한번 돌려야 되고, 지금 딜이 확실히 좋긴 하네.
음... 붙어가지고 같이 잡아주자. 오호, 여기 몸빵이 되는데? 아, 히트 리커버리 있어가지고 몸빵이 되는구나. 무서 뭐야 이거. <laughs> 아래 좀 쳐주고. 우선은 피해야 돼. 여기 돌립시다. 죽손. 감염자 탄환 장전. 해적 프리기탐. 해적 이미 했죠? 그러면은 한 번 더 돌리고. 무작위 최상위 능, 최상급 능력? 무작위 최상급 능력. 황동용 사역술. 얼음춤. 갈루아. 왜, 왜, 왜? 아, 여기 죽어버렸음? <laughs> 일, 이 단, 일, 이 단 죽어버렸어요. 오케이. 데몰드에서 갈루아 돌리고. 미연시. 우라늄탄. 역시 배 하나 안 나오나? 고독한 늑대 이제 슬슬 올려서 구도 보죠. 돈이 남으니까 무작위 상급 능력 뽑기. 삼중 불타는 통통, 삼중가시 탄막, 블러드키, 지식혜택, 죽손. 어, 지책을 하나 올릴까? 지식의 책. 다음 거 뭐야? 갤럭티카 대규모전이 고목의 은총이고.
Let's move. Five meters spread.
이러면 책을 한번 돌려보고. 나르냐 황금 열쇠. 열쇠가 나온다. 갈로아 궁금 능력이야. 지금 사백육십팔에다가 슬라 잡아주고 사천팔백. 이거 일단 볼게요. 고목의 은총 올라가는지. 원래 이건 전용 합동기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어? 이게 나오네? 환한세계수 나왔어요. 매 오 초 간격으로 매 세계 끝까지 나는 거대 암석을 던지. 이거는 좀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한번 해주죠. 환한세계수. 요거 진짜 낮은 확률로 나오는 거라. 요거 이렇게 가서 공격하는데 솔직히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좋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냥 기분이 좋죠. <laughs> 어, 기분이 좋으면 됐지 뭐. 그치? 어, 기분이 좋으면 됐고. 이제 일단은 요거 돌려버리고 파워의 책 하나 보고요. 데모드스탄 드라큘라에다가 그러면 생명의 샘 하나 구해야 되고, 어 근데 이게 오백 원 나무 들어가는 것 때문에 그렇게 또 가성비는 아니에요. 나무가 많이 들어가서. 일단 돌려봐요. 블러드키. 키는 뭐 잘 나오네요. 생샘이랑 지금 배 하나가 필요합니다. 생샘이나 배. 생샘이나 배 하나. 키 한번 돌리고 고스키까지. 어? 배 앞 지금 보면은 영구초월기 하나 먹, 먹었습니다. 키 네 개 다 모으는 거거든요. 금단의 진리 덕분에 됐고요. 불당 금강석 전차, 날벼락 전차 돌려버리고 카니발라이즈. 카니발라이즈 그냥 일단 갖고 있자. 체력 회복하는 스킬이잖아요. 그냥 일단 갖고 있고, 그러면 아래 거를 돌려서 봐야겠다. 미연시를 돌려서 볼게요.
죽손 나쁘지 않고 엘프 프리기탐, 엘프 프리기탐 나왔네. 엘프 프리기탐 올리고 나서 그러면 요거 바꾸면서 갖고 오면 되겠다. 엘프 프리기탐 나왔으니까 지금, 아 잠깐! 골든하인드가 엘프 프리기탐이었나? 얼라이언스 프리기탐이었어. 엘프 프리기탐 들어가면 돼. 엘프 프리기탐 이따 올리고 배 네 개 갑니다. 사천. 어, 네네, 맞아요. 배도 모으면은 네 개 모으면은 스페셜한 게 있습니다. 자, 엘프 프리기탐 올립니다. 그러면은 올라갔어요. 연합함대 제도 똑같은데 왜 똑같지? 이거 안 바뀐 원래? 원래 바뀌는데? 안 바뀌나 원래? 원래 안 바뀐대요. 네, 원래 안 바뀌고 좋아집니다. <laughs> 저 언론은 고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바뀌고 더 좋아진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구천구백이고 이제 돌리면 되고 네 개 모았으니까 다음 게 돌려서 팀 체력 책임지기, 외도면 활용해서 역습, 강철의 죽손.
Let's move. Five meters spread,
이거 하나가 어려울 거야. 이게 진짜 생명의 샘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마지막 하나 원래 진짜 안 나오거든요. 이거 쉽지 않겠는구만. 내구도랑 방어력 올리고, 내구도 방어력 올리고 천천히 기다리자. 지금 보면 딜은 많이 좋아요. 그쵸? 오, 큰 애들도 잘 잡고 지금 뭐 쫄병 같은 것들도 잘 잡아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초, 이거 초자원 체계, 체계수가 있어가지고 주변에 쫄 정리도 꽤 잘 되는 편. 확실히. 카니발라이즈 보고 초차원 장벽 갸라도스 일단 잡아주고요. 건물을 근데 부시지 않으면은 그렇게 인분이 많이 안 나와요. 그리고 원래 지금 기대값이 이 인분? 왜냐면은 사람이 네 명이라서 기본적으로 이 인분 정도가 평균입니다. 어... 무작위 최상급 능력 무작위로 보고 빙의, 동통, 개아파, 역병 타이탄. <laughs> 개아파요. 아이씨, 왜 이렇게 많아 가주로에다가. 스톤볼트, 금강성치다, 갈루아. 얘 빨리 잡혀야 돼. 얘 안 잡히니까 오래 걸리잖아 지금. 지책? 지책으로 가자. 지식의 책. 보병징한.
Let's move. Five meters spread, one percent.
원하는 게 안 나온다. 일단 수리 좀 하고.
돌려. 불타는 동통포, 불사베기, 오크프리기탐. 어? 뱀파이어 터치. 피 좀 채우자. 어? 요 마지막 하나가 좀 잘 안 붙긴 하는구나. 체력이 부족할 때 이 감염자들 잡아가지고 체력 흡수하죠. 확실히 딜이 안 나오진 않아요. 그쵸? 이게 큰 것도 확실히 잘 잡는데 큰 애를 오래 잡긴 오래 잡습니다. 큰 애를 바로 녹이지는 못하는 모습. 근데 이 정도만 해도 못 잡는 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또 라인도 보면 여태까지 잘 지켰던 거 보면은 딜이나 이런 게 부족하진 않아. 그래서 타이니 워크샵, 바라는 처녀, 동물량 돌리고 평균의 호수자, 생명의 샘 나왔다. 생생까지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매 초마다 인접한 전차 체력을 회복시킨다. 요거 있거든요. 이게 솔직히 딜 스킬이 아니다 보니까 많이 안 쓰는데 무한단물 한 모금만 마셔도 모든 집을 수행하는 기적의 이슬, 생과 트레인 퀄리티 치유량 백 퍼센트 증가하는 체력이 훨씬 더 잘 차는 거죠. 옛날에 그래서 체력 회복기가 별로 없었을 때 되게 좋았던 스킬이라고 보면 돼요. 왜냐면 어차피 체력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후반 갈 때. 그때 이제 좋은 능력이다. 일단은 만에다가 그래도 여기 라인을 다 지켰네. 그쵸? 못 지킬 줄 알았는데. 공격 속도 한번 올리고 고정을 방어력이랑 이거 좀 올려주고요. 지금 스킬 다 찍었죠? 스킬 찍을 게 없습니다.
Let's move. Five minutes bread.
오, <laughs> 이거 지켜졌네? 어떻게 지켰지? 원래는 거의 나가는데 이렇게. 지금 하나만 터진 건가? 수호 에이전트? 음, 근데 확실히 체력 회복기가 있어야 되네, 하나는. 웬 체력 회복기가 하나 있어야 라인 편하긴 편해요. 그리고 무한단물 이거 괜찮은데? 계속 가면서 딜해가지고. <laughs> 나는 여기 있는데 어, 좀 멀리까지 가서 킬을 하고 오잖아. <laughs> 이거 어, 초차원 책에서 이거 <laughs> 나는 여기 있는데, 그죠? 계속 가면서 데미지 줘가지고 킬한다는 게 <laughs> 여기 좋아요. 야, 건물 안 부셨어? 뭐야, 건물이 안 날라갔네? 우리 건물 당연히 부신 줄 알았는데? 내가 건물 부시는 캐릭은 아닌데. 잠깐만. 이러면은 우리 형들 건물 잠깐 쳐주고. 건물은 근데 금방 부셔. 이거 부시기는. 지키는 것도 지켜야 돼가지고 이십삼 분 안에 부셔야 되거든요? 이거 지금 저기 오른쪽 부시기 가능한가? 일단 여기 내줘도 일단은 빨리 부셔야 돼요.
일단은 하고 거의 다 부셨거든? 오른쪽 부식이 가능한가 지금? 안 되면 제가 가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위험해. 핑 한번 찍어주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버텨야겠는데 괜히 바깥으로 나갔다가 지금 난리 나겠어요. 갸라도스에다가 지금 오른쪽 불가능한가 지금? 어, 이거 빨리 붙어, 빨리 붙어, 빨리 붙어. 저기 빨리 깨주고, 빨리 깨고 기지로 귀환하자. 어, 부셨는데 다? 이게 톡톡톡톡톡톡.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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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탄 내가 먹었다. <laughs> 빨리 빨리 기지만 지키면 돼 이제. 업그레이드 다 해줘. 구조물 방어력이랑. 그리고 나무 있으면 팀원들 줘. 버티기 근데 할만해. 왜냐면 체력 채워준다니까 내가. 나는 지금 팀원들의 체력을 감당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탱크이기 때문에 오히려 모이면 좋다. 모이면은 제가 체력을 회복시켜주니까요. 오히려 좋아. 잡아주고 나무나 한 번씩 또 돌리고. 좋아요. 음, 잘 버티는 것 같죠? 느낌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우, 뭐 위험했다. 저는 건물 당연히 깬 줄 알았는데 안 깨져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씨, 마지막에 큰일 난 줄 알았네. 데스윙은 히든이라서 거의 보기 힘듭니다. 잘 안 나와요 진짜. 음, 음, 음. 좋아요. 요렇게 하면 이, 삼 분 지났으니까 이제 클리어 하겠네요. 지지요. 무한단물. 요즘에는 잘 안 쓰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체력 회복이 되는 게 은근히 좋아요. 좋아요. 승리!